안녕하십니까. 변신을 연출한 김홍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주말에 저희 영화 변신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진심으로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네, 안녕하세요. 배성우입니다. 네, 이렇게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영화에서 최대 피해자 삼촌 역할을 맡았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토요일 저녁인데요. 즐거운 토요일 저녁 되시길 바라면서 Say ho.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변신에서 착한 첫째 딸 선우 역을 연기한 김혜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주말에 저희 영화 보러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SNS에 해시태그 잔뜩 달아가지고 변신 재밌다 이런 거 잔뜩 달아서 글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변신에서 둘째 딸 현주 역을 맡은 조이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영화 변신이 지금 박스오피스 1위를 하고 있는데 다 여러분들 덕분인 것 같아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 토요일 즐겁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엄마 역할을 맡은 장영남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희 영화 이렇게 봐주신 분들 정말 복 많이 받으실 거예요. 네, 저 영화 보신 거죠, 다? 네, 저 그렇게 무서운 사람 아닙니다. 네, 저 이렇게 되게 착한 사람인데 본의 아니게 이렇게 아들한테 좀 못되게 구네요. 아무튼 네, 저희 영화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주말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성동일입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정말 열심히 찍었습니다. 정말 이런 주말에 귀한 시간 일부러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니 너무너무 다행이고요. 저희들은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택에 개봉 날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박스오피스 1위를 하고 있는데, 그게 다 여러분들 덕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잠깐 앞에 나가서요. 가까이 좀 이렇게 붙어서 저희가 여러분들이 마음껏 사진을 찍게끔 핸드폰 다 꺼내시고 우리가 좀 바짝 붙어서, 예, 해병대 포즈로 옆으로 서서, 자, 이렇게 서서 저희가 이 가운데로 오세요. 가운데로. 가운데로 오셔서, 자, 우리가 하나, 둘, 셋 하면 변신 화이팅 하면 여러분들 그때 찍으셔야 돼요. 아셨죠? 네. 자, 하나, 둘, 셋, 변신! 아, 기자회견 하겠습니다. 2초. 자, 오른쪽 봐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변신! 자, 예, 그럼 가죠. 가죠, 가죠. 자. <laughs> 예. 자, 불러놓고 안 찍으면 죽여버릴 거야. 아, 농담이고요. 네, 자, 하나, 둘, 셋, 변신! 고맙습니다. 예. 여기. 지금 찍으신 거 혼자 간직해도 저한테 죽습니다. SNS나 인스타에 좀 많이 좀 올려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가 작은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제일 멀리서 와주신 분에게 한 팀만 화장품 선물 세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들어서 좀 멀리 오셨다 하신 분은 말씀해 주시면.
마서,
수원.
평택, 다음 어디?
저요, 저요, 저요. 저 경기도 양평이요.
어디요? 면목동. 자, 어디? 그럼 저희가 제일 머나?
네? 강원도 속초. 강원도 속초 나왔습니다.
어디세요? 일어나 보세요.
일어나 보세요. 네, 강원도 속초분.
어디?
네, 네.
자, 주소 대봐요. 주소를 들어야지 우리가. 어디요? 몇 번지요? 맞다.
네, 그러면 저분에게 저희 선물을 드리도록 하고, 저희가 또 준비했습니다. 그 아이스 패치라고 시원하게 붙일 수 있는 배우분들께서 감독님과 함께 관객석으로 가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 마지막으로 다 같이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 차렷! 경례!
고맙습니다.